안 끝났어요. <laughs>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요. 야간 근무. <laughs> 야간 공연 12시 반까지. <laughs> 걱정하지 말고 천천히 넉넉하게 있다가 가죠. 예? 예. 자, 여러분들 요즘 그렇잖아요. 살기 어렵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속이고, 뭐 그냥 속이는 그 강도가 자꾸자꾸 높아져. 예, 사람을 믿으면은 좀 믿는 만큼 해야 되는데, 예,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지 말라고 경쾌한 음악으로 하나 올려드릴게요. 예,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신선 씨 노래입니다. 자, 가자. 친구한테 전화 왔어. 당장이라도 죽는다고. 돈 있냐고 급하다고 빌려서라도 돈 좀 붙이자고. 이번 고비만 잘 넘기면 잘 될 거라 믿어달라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비자금 몽땅 붙이고 전화하니 차 바꾸고 골프 치고 돈 잡고 놀고 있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구렁이 담 넘어가네. 구렁이 담 넘어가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돈이 속이냐 사람 속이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친구한테 전화 왔어. 세상 꺼져라 한숨 쉬어. 돈 있냐고 급하다고 빌려서라도 돈 좀 붙이자고. 무슨 일이냐 급한 일 물었더니 울고만 있네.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간신히 돈을 붙이고 전화하니 새 옷 사고 구두 사서 춤추고 놀고 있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구렁이 담 넘어가네. 구렁이 담 넘어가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돈이 속이냐 사람이 속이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구렁이 담 넘어가네. 구렁이 담 넘어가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돈이 속이냐 사람이 속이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돈이 속이냐 사람이 속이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 아이고, 박수 한번 주셔. 이런 노래 못 들어봤지? 처음 들어보지? 예, 아주 경쾌하고 좋잖아. 예. 하도 요즘 발등 찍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찍히지 말라고 예, 이 노래 예, 올려드렸어. 어? 아휴, 오늘 저녁에 내가 숙청을 들어줄게. 확인을 해. <laughs> 몸부림장 205호 <laughs> 그쪽으로 오세요. 그럼 확실하게. 어? 시간은 아무 때고 상관이 없어. 항상 열려 있어. <laughs> 예, 올 때 그냥 오지 마. 집문서 가지고 와. <laughs> 예, 집이 없어? 예, 그러면 너미 거라도 빌려가 와. <laughs> 상관없어. 자, 그러면은 우리 나훈아 선배님 노래 중에 아리수 시원하게 하나 올려 드리겠습니다. 가자. 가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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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리고 흘러간 강물은 돌아오지 않는다. 가시리 가시리 가시리고 한 번 떠난 님은 오지 않는다. 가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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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리고 흰구름 두둥실 강물에 흐른다. 가시리 가시리 가시리고 소리개가 아리수를 난다. 아리 아리 아리수 흘러간다 아리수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소 흘러간다. 예, 아주 절정에 이르는 단풍 축제 구경 오시는 우리 관광객 여러분, 그저 오늘 하루도 유중의 미를 잘 거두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면서 아리아리 아리소 흘러간다 아리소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소 흘러간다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소 흘러간다 아리소 흘러간다 아리소 흘러간다. 아이고 고맙.
그렇지. 무여도 좋네. 응. 남자 두 뺨에 흐르는 눈물을 괜히 우는 게 아냐. 너 하나 사랑 가르쳐 바보라서 울었다. 여자라 남자라 무엇으로 사는가. 남자는 여자의, 여자는 남자의 사랑 먹고 살아요. 지난 것은 무효야. 아이 참, 아유, 아니 너 아까 아유 고맙습니다. 뭘 죄송해.
여자 두 뺨에 흐르는 눈물을 괜히 우는 게 아냐. 너 하나 믿은 내가 바보라서 울었다. 남자라 여자라 무엇으로 사는가. 여자는 남자의, 남자는 여자의 눈물 먹고 살아요. 지난 것은 무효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다시 한번 돌아서서 웃어봐. 고맙습니다. 우리 저기 영훈이 형님은 지금 이제 식사하시고 가셔야 됩니다.